아, 줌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도 하고 토론도 하고 같이 어, 상황이 좋다면은 어, 조금 더 좋은 효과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줌을 통해서 강의를 하나 어, 우리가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 우리가 하게 될 내용은 음, 뭐 보시겠지만 한문 독해 기본 패턴이라고 해서 한문을 공부하는데 아, 예전 서당식으로 외우지 않고 패턴을 통해서 한문을 풀이하는 방법, 가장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나름 전통에서 어, 고민해서 만들어낸 아, 교재인데 요걸 가지고 함께 어, 두 자부터 뭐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두 자부터 여덟 자까지 풀이하는 방법도 있고, 문장에 들어가 있는 글자들을 중심으로 많이 쓰이는 용법들을 가지고 보는 방법도 있고, 문장의 종류를 가지고 또 풀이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런 방법들을 가지고 진행해 나갈 것이고, 어, 우리가 비대면이지만은 음, 우리가 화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 방법은 제가 중심으로 어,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 이야기들이 전개가 끝나고 나면 어, 이걸 한문으로 이제 각자 그걸 어, 뭐 숙제는 아니지만 어, 그걸 치환하니까 한 똑같은 어, 패턴이지만은 이제 한자를 바꾸어서 어, 문장을 만들어 보는 방식, 그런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고 그 참여 속에서 어, 본인이 글을 만들다 보면은 패턴을 훨씬 더 쉽게 익히는, 그래서 문장 속에서 그 패턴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글이 나오더라도 한문으로 그걸 번역할 수 있는 그런 아, 과정을 이번 우리 네 달 동안에 한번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아, 아마 이런 그 과정을 실제 우리가 같이 그 대면으로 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긴 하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마 비대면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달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실제 이제 구월달 진행될 때 그때 다시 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